자, 그럼 여기서 평면 위의 위치. 평면 위의 위치와 거리인데, 요건 좀 거꾸로 써나가야겠다. 자, 거꾸로 써가는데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합시다. 여기 위치가 있어. 자, 위치를 미분을 해봐. 그지? 위치를 미분하면, 자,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속도가 된다. 속도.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는, 가속도는 여기서 별 관심이 없어. 가속도는 별 관심이 없고, 뭐에 관심이냐면, 여기서 이제, 자, 속력에 관심이 있지. 속력. 속력에 관심이 있어. 오케이. 예. 요것은 뭐와 같냐면, 말 그대로 속도에, 그지? 속도의 크기가 뭐냐면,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야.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지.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적분을 해버리면, 그지? 이게 여기서 이렇게 적분을 해버리면 위치가 돼, 이게. 적분해버리면 위치가 돼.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이거를 적분해버리면, 자, 속력을 적분해버리면, 그지? 속력을 적분해버리면 이게 뭐냐면 거리다. 이게 거리야, 그지? 거리. 이렇게 그지? 다시 거리를 미분해버리면, 거리를 미분해버리면 속력이 되는 거지. 요런 관계가 있어, 그지? 일단. 요런 관계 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위치가 주어지는데 위치가 이렇게 x, y가 주어졌어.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고, 그지? x, y라고 주어질 수도 있고, 이게 뭐냐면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지. 아, ft, ft에 gt다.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어, 그지? 이렇게. 자, 그러면 속도는 뭐냐? 속도는 이제, 속도는 이렇게 한다. 그래서 속도 벡터, 여기서 벡터를 배워서 속도 벡터 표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속도는 뭐냐면 이걸 미분하면 된다 그랬죠. 그지? 미분. 자, 미분하면, 어허, dt분의 dx. 자, dt분의 dy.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는 이렇게 해서, f prime t, f prime t. G prime t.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그럼 속력은 뭐냐면 속도의 크기거든. 속도의 크기. 속도의 크기. 이게 뭐야? 속도 벡터. 원점과 이점 사이 거리 그랬으니까, 그지? 지금 여기서 요거만 표시해 볼게. 그러면 이게 뭐야? 아, 원점과 이점 사이 거리가 바로 뭐냐면 속력이지, 속력. 이렇게 속력. 그래서, 아, F prime T. 요정 제곱에다가, 오케이, G prime T, D prime T. 요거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그지? 오케이. 요점과 원점 사이 거리가 된 거죠. 원점 사이 거리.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렇게 주어진다. 아, 여기서 우리의 가장 큰 초점은 어디 있냐면 바로 움직인 거리. 이 제목이 뭐냐면 움직인 거리거든. 거리. 이 거리에 이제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 거리. 위치도 관심이 없고 속도도 관심이 없고 다 관심이 없고 어디에? 거리. 여기가 중요한 거죠. 여기. 거리. 그러면 뭐냐면 이게 문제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였냐 보면 범위가 주어질 거라고. 아, 그럼 뭐야? 이 속력을 적분하면 바로 거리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integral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바로 이 속도의 크기, 속도의 크기. 자, 속력을 적분하고 나면 이게 바로 움직인 거리가 되는 거다. 이렇게. 즉 뭐냐면 이렇게 와가지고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루트 와가지고 자, f prime t, f prime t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자, g prime t에 이렇게 제곱해서 요거를 계산해 가지고 적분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아, 여기가 포인트다. 움직인 거리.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요 과정대로 문제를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위치가 주어져 있어. 위치가. 어떻게 위치가 주어져 있는가 하면 x는 자, 3t의 제곱. 자, y는 자, t의 세제곱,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자, 3t라고 위치가 주어져 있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구하라 하냐면 t가 자, 0에서부터 t가 3까지 이렇게 갔을 때 그때 움직인 자, 거리를 한번 구해 봅시다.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 먼저 뭘 구하냐면 속도를 구해야 돼. 그지? 속도. 속도. 속도는 뭐야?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면 뭐야? 6t. 콤마. 자, 이거 미분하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3이야. 이게 속도지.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뭘 구하냐면 속력을 구하면 돼. 속력은 뭐야? 속도의 크기가 바로 속력이거든. 속력. 속력은 뭔데? 이 점과 원점 사이 거리니까 제곱 제곱해서 더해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36t의 제곱에 이거 제곱해주면 자, 9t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 하니까 36, 18t의 4제곱, 죄송합니다. 여기 4제곱, 4제곱, 18t의 제곱 플러스 9구나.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이거 제곱 제곱해서 두 개 더해준 거야. 그지? 잘못된 거 아니, 맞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뭘 구하라고 했냐면 지금, 자, 거리를 구해보세요. 일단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이렇게. 움직인 거리. 어디에서부터? 자, 0에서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이렇게 한 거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거 살짝 정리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9t의 4제곱이다. 9t의 4제곱. 플러스 18t의 제곱이다. 플러스 9네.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아, 이거 한 번 더 씁시다. 이렇게. 아, 9를 이렇게 묶어줄 수 있네. 그러면 이게 뭐냐면, t의 제곱 플러스 1에 요거 전체 제곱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서, 아, dt구나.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0에서 3까지, 오, 바꿔. 이거는 9니까 3으로 나갈 수 있고, 제곱이니까 나갈 수 있네. 이거 시간이니까 양수잖아. 오케이. 그대로 해주면 3에, 오케이. T의 제곱, t의 제곱. 이거 전기까지 해버릴까? 루트 밖으로 나가면, 3t의 제곱 플러스 3의 dt다. 요렇게 하는 거지. 예, 요거 적분해주면 되는 거죠. 그지? 적분해서 위에 그 대입시킨 거에서 아래 그 대입시킨 거에서 빼주면 된다. 이제 계산해보면 이게 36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36. 오케이. 한번 미분하면 속도. 원점까지 거리 제곱 제곱에 더하면 루트 씌워준 게 속력. 아, 그걸 적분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거지.